네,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입니다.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차량의 자동차 유리 정품으로 교체했습니다. 지금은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요, 바로 차량의 주행이나 운전 등이 가능할 수 있도록 열처리 경화 건조 진행하고 있고요. 깨진 유리는 하단에 이렇게 이렇게 금이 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자동차 유리가 깨지시게 되면은요, 이렇게 출고 전 열처리 경화 건조를 통해서 아, 바로 주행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시, 해드리고 있고요. 아, 이외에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 뭐 자동차 유리가 뭐 크랙이 조금 가서 유리 복원을 한다던가 아니면 앞유리 썬팅 등이 필요하시면 저희 센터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자동차 유리가 뭐 솔라 옵션도 있고 차선 옵션도 있는데요. 아, 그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틀려지니까요. 참고하셔서 유리 교환하실 때는 정확한 견적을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올란도 차량은 뭐 원래 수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요. 더 궁금한 자료나 비슷한 사례가 보고 싶으시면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로 참고해 주시면 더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요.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쉐보레 차량에 어, 자동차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고요. 어, 오늘도 추운데 고생하시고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 차류센터입니다.